반갑습니다. 오복음TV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마태복음 2장입니다. 마태복음 2장은 1장이 출생이었지요. 2장은 동방 애굽 이렇게 보겠습니다. 동방 박사를 이야기합니다. 동방 박사들이 찾아오고 예수님께서 애굽으로 피난을 갑니다. 자, 저희들이 마태복음 지금 보고 있는데 사복음서를 보실 때는 예수님의 그 중심의 사역을 늘 기억해야 됩니다. 지금 사복음서에서 무엇을 이야기하기를 원하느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하셨느냐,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유월절 어린 양 되신 분이 유월절 중심으로 유대 땅에 내려오셨다가 또 갈릴리로 가셨다가 또 유월절이 되면 내려오셨다가 갈릴리로 가셨다가 이런 일을 하시면서 마지막에는 유월절에 내려오셔서 십자가의 어린 양으로 십자가를 지시는 그와 같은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사역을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이 땅에서 여러 가지 사역을 했었습니다. 세 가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걸 보고 예수님의 3대 사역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3대 사역을 하면서 마태복음 4장 23절 말씀에 보면 한번 우리가 보고 가지요. 요 중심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늘 어디를 보는지 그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그랬습니다. 여러분, 가르치는 것, 예수님은 가르치는 사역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그랬습니다. 전파하는 사역, 가르치고 선포하는 사역, 전파한다는 말은 전도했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가르치고 전도하시고 그 다음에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 그랬는데 이것은 이제 예수님께서 하시면서 그 치유 사역입니다. 치유 사역. 예수님의 그 치유 사역을 저희들에게 말씀합니다. 여기 1번이라는 게 천국 복음 그랬는데 여기 헬라어로 그의 나라의 복음 이런 표현입니다. 근데 이 저 유대 저 뭡니까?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기록했습니다. 유대인들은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나올 때 그 단어를 회피했습니다. 하나님을 감히 우리가 쓸 수 없다, 부를 수 없다. 그래서 붓도 다른 거 갖고 기록할 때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다른 붓으로 쓰기도 하고요. 하나님이라는 말을 그래서 여호와, 야훼, 그 발음이 어느 게 정확한지 모릅니다. 여호와, 야훼 여러 가지 이렇게 쓰는데 그 발음에 모음을 붙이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그 발음이 뭐가 정확한지, 어떤 분은 야훼가 정확하다 그러는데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떤 발음이 정확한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유대인들을 위해서 그렇게 기록했기 때문에 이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제 다른 복음서에서는 누가 같은 경우는 하나님의 나라라 그렇게 표현을 했는데, 이제 이 유대인들은 이 하나님 이런 말을 잘 못해요. 그래서 천국이라, 하늘의 나라다 이런 표현을 했다는입니다. 그의 나라, 그의 나라의 복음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 마태는 유대인들에게 그 설득하기 위해서 또 구약과 이어지는 그런 메시지거든요. 그 유대인들을 중심에서. 그래서 우리가 1장의 족보를 보았습니다. 이 족보는 대단한 겁니다. 사실은 유대인들을 굉장히 설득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이야기입니다. 다윗의 후손, 다윗의 별, 이것을 기다리고 있었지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이 사역을 보실 때 세 가지 꼭 기억합시다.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잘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가르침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이 3대 사역을 동시에 해야 됩니다. 이건 따로따로 한 게 아닙니다. 가르치는 거, 뭐 치유하는 거 따로 하고, 설교하는 거, 전도하는 거 따로 하고 하는 게 아닙니다. 가르치고 전도하고 치유하는 거, 요 세 가지 사역을요 동시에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걸 동시에 해야 됩니다. 설교도요 전도의 일종일 수도 있고 또 가르침의 일종일 수도 있습니다. 설교할 때마다 잘 가르치고 또 전도하고 동시에 치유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설교를 하든지 우리가 어떤 삶을 사든지 사람을 만날 때 가르치고 전도하고 치유하고 이와 같은 일들을 저희들이 예수님처럼 3대 사역을 동시에 해야 된다 하는 것을 저희들이 꼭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면 제가 이렇게 장별로 요약을 해두었는데요. 여기에 이제 예수님은 이제 가르침에 집중된 것이 이게 제가 그 진하게 해놓은 요 다섯 번의 이 가르침이 크게 이렇게 있습니다. 마태복음에는 여기 앞에 이제 5장, 10장, 13장까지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그 뒤에 넘어가면 18장, 그죠? 23장, 이렇게 이 다섯 번입니다. 다섯 번의 예수님의 가르침이 집중되어 있는 이와 같은 것들을 저희들이 볼 수 있고요. 이 마태복음 2장에는 동방 애굽이라고 저희들이 볼 수 있습니다. 자, 예수님의 이 사역에 이렇게 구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연대기적으로 예수님의 탄생과 사생애, 이걸 우리가 볼 수 있고 한 대목으로 또 예수님의 공생애를 1년차, 2년차, 3년차 이렇게 나누어서 저희들이 설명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지도로 저희들이 보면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이게 보십시오. 1번 보세요. 베들레헴에 탄생하잖아요. 경배하러 이 마태복음 2장에 나오죠. 누가복음에는 이 탄생에 대한 기록이 이렇게 상세하게 좀 기록이 되어서 있습니다. 마태복음도 1장에 이제 베드로와 요셉과 이 이야기들이 기록되어 있죠. 마태복음이 경배를 하고 또 탄생 경배 할례 이런 내용들이 이제 기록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리 할례 받으러 예루살렘에 갔다가 할례 받고 결례를 하러 갔다 옵니다. 그 다음에 베들레헴에서 헤롯 대왕이 학살을 하게 됩니다. 2장 16절에 보면 이 마태복음. 그리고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죠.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그 저 위에 나사렛으로 5번입니다. 나사렛으로 이렇게 부름을 받아서 올라가는 내용이 2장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누가복음에도 이와 같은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마가는 이런 내용을 기록하지 않았어요. 그죠? 그리고 요한도 이런 내용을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다 했죠? 1장에 제가 그 서론에 말씀드렸는데 요한은요, 하나님으로 오신 예수님이기 때문에 뭐 탄생하고 뭐 시험받고 이런 거 기록을 안 했어요. 하나님이 뭐 그런 거 합니까? 그죠? 그리고는 이제 뭐 또 마가는요, 마가는 좀 성격이 급하다 그랬지요. 곧 즉시 바로 행하는 거 막 그러니까 마가복음은요, 치유의 복음입니다. 막 행동복음이라 이렇게 복음입니다. 마가는 무슨 복음요? 행동복음. 기억하세요. 행동복음입니다. 그래서 막 이 행동이 강하니까 뭐 언제 예수님 탄생하고 이거 하려니까 마가가 급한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에는 예수님의 탄생 기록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복음서를 연계해서 보면서 이렇게 공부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조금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 족보를 보면요, 이제 낳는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 마태와 마가의 누가의 족보의 차이점이 있다는 거 이름 기억하세요. 마태는 이제 유대인 중심으로 다윗 왕 중심으로 이렇게 기록을 했고, 누가는 이 족보를요, 이제 인간으로 오신, 인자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누가는 역순으로 거슬러 올라가면서 기록했습니다. 아브라함의, 마태는 아브라함으로부터 내려왔고, 이 누가는 역순으로 올라가서 하나님까지 언급을 하는데, 이 누가복음은 마리아의 족보를 중심해서 이렇게 기록이 되어졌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 마태복음의 족보의 14대, 14대, 14대는 의도적이었다 그랬죠. 그래서 기마트리아라는 이 법칙을 가지고 이게 이제 알파벳 순서, 알파벳의 그 단어의 숫자가 있습니다. 그 숫자를 다 더해보면 다윗이라는 그 숫자와 동일한 숫자입니다. 그래서 14대, 14대, 14대는 의도적으로 마태가 이렇게 14대다 그러면 다윗의 후손이다, 다윗의 후손이다, 다윗의 후손이다 이렇게 강조한다는 것을 1장에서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죠? 1장에 보면 그런 내용들을 기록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17절입니다. 1장 17절에 보시면 우리가 어저께 지난 1장 할 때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으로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 사로잡혀 갈 때까지 14대요, 바벨론으로부터 사로잡혀 간 후에 그리스도까지 14대다. 이렇게 14대, 이 14대, 14대, 14대가 아닙니다. 이거는 이제 빠뜨리기도 하고 이렇게 다 이렇게 끼워 맞춘 겁니다. 그렇게 이렇게 한 이유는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다윗의 후손이요, 다윗의 후손이요, 다윗의 후손이요, 이런 의미로 기마트리아라는 이런 법칙을 따라서 이렇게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제 마태는 요셉의 가계를 따라서고 누가는 마리아의 가계를 따라서 기록을 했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는요, 이제 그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그것은 왕으로, 왕의 개성, 그래서 다윗의 자손 왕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저희들이 이렇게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탄생에 대한 오류, 요거 제가 어저께 설명을 했습니다. 이것을 하면서 그때 헤롯이 많이 핍박을 하고 막 유아를 죽이고 하니까, 평화의 왕 예수님이 오신 그 시기는 그런 것을 좀 넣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죽고 나서부터 이제 AD 1년으로 정했다. 이랬기 때문에 그런 의도적인 것 때문에 이제 AD BC가 나누어져, Before Christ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Before Christ가 이제 예수님 오시기 전인데, 그걸 갖다가 이제 조금 이렇게 차이를 두어서 Before가 Before 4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지도를 보면 예수님의 사생에 오늘 우리가 이렇게 볼 텐데, 마태복음 2장 1절부터 이제 동방 박사들이 나오는데, 그 동방 박사들의 이 기록은 이제 요 도표를 한번 보십시오. 요 도표를 보면 예수님의 그 이게 천사들의 그 목자들의 방문이 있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목동들의 방문인데 마태복음에 이 기록이 없어요. 목동들의. 그래 목동들의 방문은 예수님의 탄생과 거의 일치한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 동방 박사들의 방문은요, 예수님이 8일 만에 할례를 행했거든요. 할례를 하고 결례를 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 초태생 속전과 산모의 청결 뭡니까, 이걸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아들을 낳았기 때문에 30일간 몸조리도 해야 되거든요. 유대인들이. 그죠? 우리가 레위기에서 보았습니다. 레위기 이제 우리 12장에 보면 그런 내용이 상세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레위기에 그 이제 성전을 방문해서 마리아가 이런 이 행위를 다 하고, 그러니까 이제 8일 만에 할례를 행하고 30일 동안 이런 행위를 하고 이런 게 이제 세월이 좀 지난 거예요. 그러고 나서 동방 박사들이 온 것으로 그렇게 여겨집니다. 그리고는 이집트로 피난을 가고 학살을 하고 헤롯이 죽고 아기 예수가 나사렛으로 귀향하고, 이게 이제 2장 내용입니다. 우리가 볼 수 있는 2장 내용을 저희들이 이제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2장 1절에 우리가 2장 1절은 뭐라고 했습니까? 동방 애굽이라고 그렇게 기억을 하자. 제목을 1장은 탄생, 2장은 동방, 그렇게 하세요. 동방 애굽. 그죠? 자, 1장 2장 1절입니다.
우리가 이 마태복음이나 사복음서를 보면서 뭘 늘 기억하자고요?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으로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십자가로 십자가로 죽음을 향해서 가는 예수 그리스도. 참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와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러 올라가십니다. 그거 하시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사역하시는 것은 이 십자가에 대해서 잘 가르치고 또 이 십자가를 알리는 전도 행위를 하고 십자가의 능력인 우리 사단에 의해서 우리에게 병이 오고 문제가 오고 이랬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치유의 예수님. 그래서 가르치고 전도하고 치유하는 일을 동시에 예수님께서 하셨다. 우리도 전도라는 것이 단순히 전도가 아닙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전도는 우리가 전도자로 사는 것은 예수님의 모습과 동일한 겁니다. 그래서 가르치고 치유하고 또 이게 선포하고 전도하고 이게 동시에 일어나야 된다. 그러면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런 능력이 우리에게 있음을 알고 그렇게 하면 그와 같은 동일한 역사가 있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듣다가 치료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자, 이제 시간이 좀 많이 갔네요. 제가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설명들을 이렇게 좀 하고 가면 좀 쉽습니다. 2장 1절 빨리 지나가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그랬죠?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나심에, 참 이 베들레헴에 나는 것도요 기가 막힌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이제 유대 베들레헴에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이유가요, 그대의 그 이제 그 누가복음에 보면 이제 요걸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누가복음 2장입니다. 이거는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에 다 호적하라 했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되었을 때, 이 총독되고 이 사람들이 새롭게 이렇게 총독되었을 때 모든 사람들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고향 땅으로 돌아, 요셉도 다윗의 자손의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요. 나사렛 동네에서 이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가는 겁니다. 베들레헴으로 이렇게 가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누가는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상세하게 기록하는데, 마태는 이런 내용이 이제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여러분 이거 알고 베들레헴에서 태어납니다. 베들레헴은 떡집이라는데 이 예언이 유대 땅 베들레헴은 너는 작지 아니하도다. 그렇게 예언된 이 말씀이 참 이때요 하나님께서 가이사 아구스도에게 각장 호적을 내라, 고향에 가서 호적을 내라 가지고 그 배불리기를 데리고 여기까지 내려와 가지고 여기서 탄생한다는 거예요. 동방으로부터 베들레헴의 나심에, 그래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이건 좀 시기가 지났습니다. 태어나고서 나서 한 약 2달 3달 지났습니다. 그래서 더 지났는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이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자, 별을 따라, 이 별이 무슨 별인가? 이것은 우리가 상세하게 알 수 없으나 이 별 따라온 것이죠. 헤롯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을 합니다. 예루살렘에 가서 헤롯 왕에 가서 이 이야기를 하거든요. 유대인의 왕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났는데 박사들이 어디로 갔다고요? 예루살렘에 이르렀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의미가 있거든요. 예루살렘에 이르렀는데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하고 거기 가고 물은 겁니다. 별을 따라왔는데 헤롯 왕과 온 소동이 납니다. 4절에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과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 계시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땅 베들레헴에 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됐습니다. 이게 선지자로 말미암아 너는 유대 땅 베들레헴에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라 라고 이렇게 이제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이뤘던 미가 8장 2절의 말씀을 이제 예언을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서 한 게 우리 기록한 것은 별을 보고 경배하러 어디로 가게 됩니까? 예루살렘으로 가게 됐습니다. 여러분, 외적으로 나타나는 모든 표적과 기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하나님께로 이끄는 그런 도구가 되기도 하지만은 이 표적만 가지고는요 정확하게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지 못합니다. 별을 보았지만은 베들레헴으로 못 갔지 않습니까? 그래서 뭘로 베들레헴에 가게 됩니까? 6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야 정확하게 예수님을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놀라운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표적과 기사가 기적이 일어나더라도 그것만 가지고요. 그래서 막 체험한 사람들을 보면 말씀이 없으면요, 이게 바로 성장하지 못하고 일취월장하는 믿음을 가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예루살렘에 갔는데 이들이 하는 이 성경에 보니까 베들레헴 너는 유대 고을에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다 하는 이 미가서의 말씀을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듣고요, 헤롯이 말합니다. 이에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을 나타내는 때를 자세히 묻고요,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과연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 따라 표적 따라 그렇게 가야 정확한 인도를 받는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표적만 가지고는요 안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여러 가지 표적을 따라, 그리고 말씀 붙잡고 가니까 베들레헴까지 이 별이요 정확하게 인도를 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이 헤롯도 너희들은 발견하면 내게 와서 꼭 이야기해달라 합니다. 왜? 죽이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들통이 나죠. 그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과 주님이 일으키는 이 표적 별을 보고 갈 때 우리에게 크고 매우 크고 큰 기쁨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저의 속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또 주님이 주시는 표적으로 말미암아 기쁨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11절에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에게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랬습니다. 자, 여기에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다는데 황금, 유향, 몰약 드렸다고 동방박사 세 사람이라는 표현을 하는데요. 동방박사 세 사람 아니었습니다. 동방박사가 세 사람이 아니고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그랬어요. 박사들이. 그리고 복수입니다. 세 사람이 아니고 우리가 세 사람이라고 이렇게 말할 때도 있는데 그건 잘못된 표현입니다. 그래서 12절에 보니까 그들이 꿈에 이제 예물을 드리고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 지시를 받아 다른 길로 고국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꿈에. 그래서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의 아기를 찾아 죽이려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여러분, 이 애굽으로 도망가라고 하나님이 시킵니다. 여러분, 애굽 가니까 누구 생각 안 납니까? 요셉이 애굽으로 도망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애굽으로 요셉의 그 구약과 예수님이 처음에 이제 애굽으로 도망가서 죽이려고 할 때 애굽 왕이 이제 모세를 죽이려고 했지요. 그런데 이게 헤롯이 모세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런 이야기가 아주 대두되어서 이렇게 우리가 나타난다 볼 수 있어요. 14절에 요셉이 일어나 밤에 아기와 그 어머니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갑니다. 애굽으로 떠나가게 되는데 여기에 이제 여기서 베들레헴에서 이리로 지나서 애굽으로 이렇게 베들레헴에서요. 베들레헴이 여기 있거든요. 지도를 보세요. 여기에서 애굽으로 이렇게 떠나가게 되어지죠. 그래서 이제 애굽으로 가는데 여기 빨간 줄에 여기 이제 베들레헴에서 이렇게 애굽으로 갑니다. 이 애굽 이쪽 지역이 한 100만 정도가 사람들이 여기 모여서 그렇게 유대인들이 살았다고 그래요. 아마 그쪽으로 간 걸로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이렇게 떠나갑니다. 15절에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그래서 이제 16절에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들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물어본 그때로부터 기준하여 2살 아래로부터 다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동방 박사가 다녀간 그 기간이 막 태어나자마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2살 이하를 죽였다고 하면은 그것을 추정해가지고 이렇게, 야, 이 헤롯이요 비참하죠. 이런 짓을 하는 겁니다. 이 마귀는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요, 우리 안에 있는 예수를 죽이려고 이런 혹독한 짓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절대로 우리는 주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없이 못 삽니다. 그죠? 나는 예수님으로 없이 못 산다. 나는 예수님이 나의 모든 기준이다. 내 삶에는 예수님 없이 안 된다. 내 사업도 예수님 없이 안 된다. 내 직장도, 내가 직장 다니는 것도 예수님 없이는 직장 못 다닌다. 나는 돈 때문에, 예를 들면 사람들이요, 뭐 돈 벌이하는 것 때문에요, 예수님을 뒷전으로 여겨요. 그건 잘못된 겁니다. 이렇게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고 하는 사단을 물리칩시다. 자, 우리는 더러운 귀신을 내어 쫓습니다. 더러운 귀신을 쫓는다 그래. 믿는 자에게는 권세가 딸린 너희가 귀신을 내어 쫓는다 그랬습니다. 귀신을 내어 쫓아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 중심으로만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자, 17절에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애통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자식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런 것들이 예언된 게 이루어졌다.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또 모세에게 현몽합니다. 여러분, 현몽이라는 단어가 여러 번 나옵니다. 이거 현몽에 대해서, 꿈에 대해서 제가 오늘은 좀 기니까 다음에 기회 있으면 말씀드릴게요. 자, 20절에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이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가 죽었느니라. 자, 하나님의 인도가 정확합니다. 또 다시 이스라엘으로 가랍니다. 요셉이 일어나 그 아기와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니라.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로 무서워하더니 이제 꿈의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갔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니까 여기 가서 이 베들레헴으로 간 게 아니라 나사렛으로 간 거예요. 나사렛이 이제 나사렛은요 아주 작은 도시입니다. 한 20 도시가 아니고 촌입니다. 여러분, 촌인데 한 20가구도 안 되는 조그마한 곳입니다. 아주 낮고 천한 곳에 가셨다는 뜻입니다. 이 이제 요셉의 고향이기도 하지요. 그 나사렛으로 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23절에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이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하심이라. 참 놀랐죠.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게 되는데 나사렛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와서 예수님이 태어나고, 이것은 이제 그 약속하신 그것이 이루어지는 그와 같은 이야기다. 이렇게 저희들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하나님의 이런 역사들을 저희들이 꼭 기억을 하고 주님의 뜻이 성취되었습니다. 그래 아켈라오가 그 아버지 헤롯에 이어서 유대 지역은 아켈라오가 통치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유대 지역에 아켈라오가 통치를 하니까 이제 그 제가 여기 이제 지도를 이렇게 좀 보시면 유대 지역이 있지요. 유대 지역에는 아켈라오가 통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갈릴리 지방으로 이제 가셨다 하는 겁니다. 나사렛 갈릴리 지방으로. 그래서 그 갈릴리에 가서 사셨습니다. 나사렛이라는 곳에 가서 사셨습니다. 참 이 장도 우리가 여러 가지 묵상할 것들이 많이 있는 그런 장인데, 이 장에서 우리 주님이 제가 이 장에요, 여러분 별을 따라가기만 하면 안 돼요. 표적 따라가면 말씀과 표적이 같이 갈 때 베들레헴으로 정확하게 인도됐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 아기 예수님 예언대로 그대로 성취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놀라운 분이심을 저희들이 기억합시다. 감사합니다.